오십이 번. 뭐라고 그랬어? 이분의 x 마이너스 사분의 a, 사분의 x 마이너스 팔분의 일, 삼 엑스 마이너스 일, 오 엑스 마이너스 칠. 음의 정수가 하나 대 음의 정수, 음의 정수. 일단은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니까 x의 부등식을 풀어줘야겠지. 그지? 자, 이쪽에는 전부 팔을 곱해보자. 팔 곱하기가 뭐야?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, 이 엑스 마이너스 일, 이 엑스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, x는 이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? 자, 여기는 이게 삼 엑스 넘어가면 얘가 이 엑스야. 마이너스 됐죠? 자, 마이너스 칠 플러스 칠이니까 육이 되잖아. 자, x가 남, 남겨줘. 이. 그럼 이렇게 되지. 이거와 이거의 연립부등식이야. 연립부등식. 연립부등식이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해지. 즉 삼보다 작거나 같대. 삼보다 작거나. 근데 음의 정수, 아, 음의 정수가 한 개뿐이래. 그럼 봐라. 여기가 이고, 여기가 일이고, 여기가 영이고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. 마이너스 이잖아. 자, 음의 정수가 한 개뿐이려면은 이렇게 돼야겠네. 그럼 이 안에 뭐가 있어? 음의 정수가 한 개뿐이잖아. 다시 말하면 이 값이 여기에 와야 돼. 어떻게? 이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사이에 와야 한다는 거지. 이제 같다를 결정해야겠지. 그지? 근데 여기가 같다잖아. 이렇게 같다가 있다라는 것은 여기가 메꿔져 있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값도 항상 포함하는 거지, 이 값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어도 상관이 없지.
마이너스 포함해야
하지만 마이너스 이면 안 돼. 왜냐면 마이너스 이는 순간 음의 정수가 두 개가 돼버리니까. 그지? 그럼 여기에서 계산 끝났죠? 뭘 찾아줘야 돼, 이제? A의 범위를 찾아줘야겠지. 그래서 전부 이를 곱해줘. 이를 곱해줘. 그 다음에 일 더해줘. 일 더해줘.
삼.
그 다음에 이 나눠줘. 이렇게. 이렇게 순서대로 할 수가 있죠. 그지? 이렇게.
그래서 답은 삼 번.
자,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 어디 들어가냐?